저는 오늘 이곳에 좀 부끄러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누가 이렇게 보니까 마음이. 저도 자녀가 셋이 있고요. 오늘 이번 주 일요일 날 저희 막내가 작은 수술이긴 한데 전신마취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2시간 정도 수술을 하고 깨어났는데 큰 수술은 아닙니다. 그런데 저희 자녀가 이렇게 2시간 동안 전신마취가 된 상태에서 수술방 밖에서 기다리는데 그 마음이 참 좋지가 않더라고요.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이어서. 게다가 <clears throat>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설교를 맡다 보니까 좀 솔직히 마음이 <laughs> 복잡했습니다. 2022년 10월 29일 날 이태원 참사가 벌어졌을 때 저는 사건을 접하고 다들 아시겠지만 다들 같은 마음이었겠지만 이 끔찍한 참사에 안타까워하고 또 이 사태의 원인, 또 규명, 책임자 처벌, 인편을 떠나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는지를 자세히 알고 그 이후에 후속 작업도 잘 이루어지길 바랬는데 지금까지도 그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또 혹시 저의 무관심이 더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않은 것이 지금까지 오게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2014년 세월호 참사가 벌어졌을 때는 저희 자녀들이 그 또래였기 때문에 바로 팽목항에 달려가서 자원봉사를 하고 옆에 유가족들을 돌보고 또 그 현장을 보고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함께 분노하고 참여하는 일을 했었는데요. 그러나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는 제가 속한 공동체 성도들에게 추모하는 마음과 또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러한 정도의 요구만 했을 뿐이지 세월호 참사 때처럼 적극적으로 행보하지 못하고 도움을 드리지 못해서 사실 10년 전과는 제 일상이 너무 달라진 제 모습을 보면서 좀 부끄러운 마음이었고 또 설교를 부탁을 받았을 때 제가 자격이 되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처음 설교 부탁을 받았을 때 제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설교를 하겠습니까? 고사를 했고요. 우리 기숙경 간사님께서 그래도 한번 고민해봐 달라 그래서 며칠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설교 단상에 무리하게 섰습니다. 사실 주일날 설교하는 설교 준비보다 오늘 설교가 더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설교의 맥락, 전체적인 진행, 내용을 담는 것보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제 마음이 많이 괴로웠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저는 설교 전에 자녀 또는 가족을 잃은 슬픔을 이 시간까지 버텨오신 유가족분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용서를 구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또한 제가 대표성을 갖는 건 아니지만 혹시 제가 믿는 신앙 또 믿음 또는 개신교, 기독교 또 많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 상처받으시거나 또 힘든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것 또한 제가 대표는 아니지만 대신하여서 용서를 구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생명의 신비입니다. 창세기 1장 31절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 배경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 창세기 1장의 말씀이고, 1장 31절은 모든 것이 완성되고 난 후에 특히 인간 창조 이후에 그것을 완성으로 보시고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참 심히 보기 좋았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끝을 맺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성경을 읽진 않았지만 제가 성경 한 구절을 더 선택을 했는데요. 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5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좀 이따 읽어드리겠지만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 말씀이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5절까지 말씀이 있습니다. 보통 오늘과 같은 예배 또 기도회에는 로마서 12장 15절 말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는 말씀을 많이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 근데 저는 오늘 생명의 탄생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현장에서 보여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창세기는 6일간의 창조 과정을 1장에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6일째 되는 날에 사람을 창조함으로 창조의 완성을 이야기하시죠. 그리고 언급한 구절이 오늘 본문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냥 보기 좋았더라 이렇게 얘기하셨지만 사람이라는 생명이 탄생하고 또 그의 삶의 길을 열어주신 후에 모든 것의 완성으로 보시고 보시기에 참 좋았다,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생명의 신비, 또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세 자녀가 있고요. 그 세 자녀가 탄생하는 순간들을 다 지켜봤습니다. 그 탄생의 신비, 자라는 과정에 그 힘들고 어려운 과정, 또한 출산의 과정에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의 생명이 태어나면 그 신비함 때문에 우리는 감격하고 기뻐합니다. 그래서 생명의 태어남도 또 생명을 살리는 일도 또한 생명을 지키는 일도 우리는 세상에서 또한 그런 일에 관여하는 또한 그런 일을 하는 분들에게 그들의 위대함을 이러한 일로 표현을 하고 또한 존경하고 경의를 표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입니다. 그렇다면 죽음은 어떨까? 일상적인 죽음, 우리와는 멀리 있어 보이는 누군가 타인의 죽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떤 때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지만 어떤 때는 그 죽음 우리 곁에 또는 깊이 다가올 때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더군다나 사랑하는 이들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것은 더 받아들이기 힘들고 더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누가복음 23장 44절 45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낮 12시쯤 되자 어두움이 온 땅을 덮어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태양마저 빛을 잃었던 것이다. 그때 성전 휘장 한가운데가 찢어지며 두 폭으로 갈라졌다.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을 다루고 있으며 또 이 구절은 예수님의 죽음의 순간에 일어난 초자연적인 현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고통과 슬픔을 볼 수 있습니다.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이것은 단순한 자연현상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하나님의 깊은 슬픔과 고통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자 또한 그분이 독생하신 그런 아들이었고, 그리고 그분의 죽음은 하나님께는 큰 아픔이었음을 이 말씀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오늘 두 본문을 통해서 생명의 신비, 소중함과 그리고 그와 함께 죽음이 주는 아픔과 시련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나누었습니다. 생명의 신비를 알고 생명이 창조되었을 때 심히 보기 좋았더라, 그렇게 감탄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큰 아픔이 드러난 것처럼 곧 하나님께서 유가족들과 그들의 슬픔에 함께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그리고 함께 울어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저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음을 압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다른 생명을 살리는 시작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과 함께하는 이 예배와 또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함께하고자 하는 것들이 이제 만들어질 이태원 특별법과 또한 다시는 이런 사건이, 사태가, 참사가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방지책과 방지법과 더 나아가서는 책임자 처벌 등을 통해 다른 생명들이 안전하게 보호받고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생명을 살리는 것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저를 비롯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한 여기 함께 참석하신 분들이 우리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과 함께 연대하고 협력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할 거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주일날 예배 때 잠깐 소개한 글이 있습니다. 기사인데요. 다음 포털뉴스 메인에 장식이 되어 있어서 저 눈을 끌었고 또 제목이 아주 자극적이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화가 나든지 주일 예배 시간에 성도들한테 소개하면서 몇 마디를 덧붙였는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남편 죽으면 통장에 1억 5천 꽂혀, 팔자 고친 가족들 반전. 좀 기시감이 오는 순간 제가 그 기사를 보고 정말 어떤 기자가 이런 기사를 썼는지 분노하다가 바로 주일날 성도들과 함께 이 말씀 나눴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때 전쟁터를 향하는 남편, 그리고 그 가족들을 보는 기사의 눈을 보면서 어떻게 아무리 경제신문이라고는 하지만 기자가 이렇게 인간성이 상실된 말살된 기사를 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전쟁의 참상과 그것에 죽어가는 사람들의 마음에 대한 것이 아니고 돈으로 모든 것을 환산해서 경제가 활성화되고 가족들이 팔자를 고쳤다는 이런 기사들을 아무렇지 않게 낼 수 있을까? 그리고 왜 사람들은 이런 기사에 관심을 갖고 또 왜곡된 마음을 가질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월호 때도 마찬가지였고 또 이태원 때도 마찬가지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을 동조하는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아니고 어떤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생명의 신비와 소중함과 살리는 것에, 그리고 죽음조차도 누군가를 살리는 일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위로받으시고 또한 이후의 모든 일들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대하는 마음이 어떠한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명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창조하시고 난 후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신 것처럼 당신 아들이 십자가에 매달려 아무 죄 없이 죽을 때, 돌아가실 때 어두움과 흑암으로 당신의 마음과 고통을 표현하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일상 가운데 내 가족과 내 이웃과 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 하시고 또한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일조하게 하시고 또한 그런 일들을 하나님의 마음임을 우리가 알아서 우리가 살아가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이태원 참사를 통하여서 상처받고 힘들고 이 어려운 과정을 가고 있는 유가족들과 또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이 일을 통하여서 다시는 이런 참사가 재발되어지지 않고 또 다른 생명들이 안전한 가운데 생명이 보호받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함께 나아가는 이들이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